제가 빠르게 포인트만 잡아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 아니면 이미지 아니면 이런 음악성, 음, 음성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 결과물을 우리가 수집을 할 수 있어요. 혹시 대표님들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은 챗 지피티가 제일 혁신적인 기능이 뭐였죠?
쉽다.
쉽다, 빠르다.
네.
쉽다라는 거는 어떤 면에서 쉬운 거죠?
그냥
접근성. 음.
이게 교류가 잘 되면 편하게 질문과 바로 응답을
그러니까 네, 그렇죠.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방식은 어떤 거였죠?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오기 전에는 보통은 우리가 원하는 거를 검색을 해서, 그쵸, 네이버를 통해서 우리가 질문보다는 어떤 재료에 대한 그 서칭, 그러니까 찾으려고, 정보를 찾으려고들 많이들 이용을 하셨는데, 이 챗 지피티는 거기에서 더 뭐 한 발자국 더 발전을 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는 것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네.
근데 뭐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챗 지피티가 알려주는 정보는 다 정답일까요?
아니죠.
아니죠.
네.
그러니까 결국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대화하는 형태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요약을 하자고 한다면 우리가 정보를 어떻게 하면 얻어낼 수 있는지를 질문을 하실 거고, 그거를 통해서 질문의 결과가 나올 겁니다. 얘네가 제공을 해줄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무조건 백 퍼센트 믿을 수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주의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어찌됐든 지금 이제 포인트를 다시 요약을 하자면 데이터, 이미지, 음성 이런 것들을 생성해 내주는 기술이다. 그런 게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 어 이제 이 세 가지, 아니 총 네 가지입니다. 원래는 음악, 음성, 그 다음에 어 이미지, 데이터 요렇게 결과물을 아, 그 수집을 해주게끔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겠어요.